안녕하세요. 아라자연농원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여기 방제를 할 건데, 우선 칼슘, 이 칼슘을 오백 리터 통에 어, 일 리터를 넣습니다. 일 리터만 넣고, 그리고 오늘 방제는 이제 어, 탄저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어, 자닮 유황을 조금 많이 넣을 거예요. 그전에는 제가 자닮 유황을 어, 조금밖에 안 넣었는데 오늘은 어, 육백 밀리리터, 팔백 밀리리터까지 넣을게요. 그래서 일 점 이 리터까지 넣어도 되는데 오늘은 팔백 리터까지 넣고, 어, 고추가, 어, 약을 받는지 안 받는지 한번 보고 나중에 일 점 이 리터까지, 어, 추가를 하도록 할게요. 자닮 유황입니다. 자닮 유황을 우선 팔백 리터 넣고요. 그 다음에 자닮 오일, 오일은 십 리터를 넣습니다. 오백 리터 통 기준에서 십 리터를 넣고요. 그리고 여기 바닷물은 연수물이에요. 연수물. 연수물로 반드시 사용을 해야 됩니다. 어, 천연 농약 방제는 연수물 아니면은 효과가 없어요. 그래서 연수물로 반드시 하고요. 그리고 은행물을 조금 많이 넣을 겁니다. 또 오늘도. 원래 은행물을 십오 리터만 넣으면 되거든요. 근데 오늘은 은행물을 약 십팔 리터까지 넣을게요. 자, 이렇게 하고 동력 분무기를 이용해 가지고, 어, 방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있는 동력 분무기를 이용해서 바로 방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알아서.